10월 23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심리적 저항선인 5%를 돌파하는 등 국채금리 급등 우려가 지속되는 영향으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고, 이제 전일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지나치게 높다고 경고한 가운데 지금 2007년 이후에 국채금리가 가장 높은 수준으로 좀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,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지속되는 모습입니다. 28전쟁인 무장정파 하마스 제거를 위해서 가자지구 공습을 이어가고 있는데, 이 또 다른 팔레스타인 자치구역인 요르단강 서안지구에서도 좀 폭력 사태가 빈번히 좀 전해지고 있는 것으로 좀 보이면서 이 전쟁의 지금 확대 리스크가 조금은 번지고 있습니다. 미국이 좀 중간에 그 가자지구에 대한 점령에 대해서 좀 지지하지 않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좀 최대한 이 전쟁이 확대되는 모습을 명분을 주지 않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, 여기 이제 또 다른 지역에서도 폭력 사태가 좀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불안정한 모습으로 좀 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좀 찝어드리도록 하겠고요. 지속되는 전쟁 리스크와 채권 상승 속에 결국은 이제 증시 하방 압력이 좀 강해지고 있는 가운데 지속해서 전쟁 리스크 수혜주들의 움직임 좀 체크를 해야겠고, 다만 이제 오늘은 한국과 사우디의 경제 협력 규모가 좀 커지면서 네옴시티 관련주들의 1차적인 수혜가 좀 예상이 되는 주입니다. 금일 주도수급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 체크하시고요. 비만 치료제 역시 지속 이슈가 지속되고 있고요. 꿈의 항암체 이제 이 국산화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제약바이오에 좀 강한 수급이 좀 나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체크를 해야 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긴 낙폭의 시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시장은 하락한 뒤에 반드시 좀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천천히 조금씩은 반반 매수세가 좀 들어올 수가 있는 포인트니 언제쯤 들어오는지 차분하게 좀 시장 흐름 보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